네, 죄와벌 이승우 변호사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그냥 차를 마시겠습니다. 오늘 목이 조금 칼칼해서.
예.
우리 이승우 변호사는 좋아하시는 문경오미자를 드십시오.
네. 예, 흠뻑 즐기겠습니다.
<laughs>
네.
조희대 대법원장의 속도전, 이 기대가 되네요.
네. 아, 잘 하실 거고요. 훌륭한 분이 이제 대법원장이 되셨으니까 아, 잘 처리하실 겁니다. 네, 다만 어, 뭐 정부 아, 두 개 정부를 거쳐서 여러 가지 일들이 있지 않았습니까?
네, 예.
십 년간의 문제가 있고, 실제 그 십 년이라는 세월 동안 흐르면서 그 문제가 단순히 대법원장만의 문제도 또 아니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문제들이 또 변화가 됐고 사회 문화적으로도 변화가 됐고, 그래서 박사님 같으면 이제 야근하라고 하면 하시겠죠. 저도 할 겁니다 아마.
<laughs> 예.
<laughs> 근데 저보다 어린 변호사들, 법조인들 이제 생각이 좀 많이 바뀌었습니다.
어. 어허.
내가 이렇게까지 하면서 판사를 해야 돼? 그, 그 집에 가면 인정을 해주냐?
음. 음.
야, 네가 판사지. 애 아빠 아냐?
<laughs> 음.
애, 애 엄마 아냐? 그럼 네 할 일을 해야지, 돌봐야지. 그러니까 그렇게 봐주는 세상이 아닙니다, 이제 이미.
아하. 네, 네.
그래서 이 문제,
그러면 매일 밤새마는 우리 스태프들은 뭐예요?
네.
엠지 세대가 아닌가?
아, 이제 그런 분들도 있는 건데, 그거를 이제 과거에는 모두에게 요구할 수 있었던 이 문화적 분위기가 있었다면, 문재인 정부 오 년 지나면서 사실은 여러 사회 환경적으로 어, 서구권, 그 중에서도 북유럽화 <laughs> 되는 이런 현상을 겨, 우리가 거쳤죠.
<laughs> 예. 네. 음. 예.
예, 그러면서 이제는 저도 그렇고 그 누구도 야근해라, 뭐 해라, 이게 분위기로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아니고 괴롭힘이 됩니다.
음. 어, 예.
이런 문제가 돼서 판사들 이제 법원장분들 모여서 아마 회의를 할 텐데, 법관 증언 없이 원상 복귀가 가능하냐, 속도를 무슨 수로 올리냐, 뭐 이런 얘기들을 현실적으로 서로 주고 받으실 거고 다 알고 계실 겁니다.
음. 아.
자, 결국 이렇게 되면 대법원장 훌륭한 분 되셔도 이게 그 훌륭한 군대는 로마군은 보급으로 이긴다라고 했거든요.
음. 아, 예.
그러니까 보급을 잘 해주셔야 됩니다.
네.
정부도 그렇고 국회도 그렇고 요구사항들이 아마 여러 가지가 정리가 돼서 이게 정치적인 목소리가 아니라 사법부 전반을 안정시키기 위해서 필요한 여러 가지 조치에 대한 이제 예산 요구서가 아마 국회로 도착하게 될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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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물론 내부적으로도 아마 다시 어, 있는 사람들이 열심히 해서 성과를 보여주면서 우리가 뭔가 요구하자 이런 얘기는 당연히 하실 겁니다. 이제 그런 측면이니까 그 점에 있어서는 이제 조 대법원장께서 노력을 하실 거고, 대법관 또 추천돼서 어, 대법원 전원합의체가 구성이 되고 법원 행정처가 안정이 되고 그리고 법관 회의들도 다시 진행이 되고 하면서 여러 가지 절차가 순차적으로 안정되는 국면으로 들어갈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음. 네. 이재명 재판도 좀 속도가 빨라질까요?
거긴 점점 더 빨라질 겁니다. <laughs> 네, 네, 네.
<laughs>
네.
그냥 사건이 여러 개니까 특별재판부 같은 거 만들어서 이재명 사건만 전담하게 하면 안 되나요?
이제 그렇게 되면은 이제 또 재판부 기피 뭐 이런 걸 또 걸 수가 있지 않습니까?
어, 다 기각해버리면 되지.
아, 근데 그것,
오늘 기, 오늘 기피 신청하면 내일 기각하고.
아, 근데 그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 법원이라는 절차가, 예, 적법 절차는 헌법이나 법률에 따라서 해야 되는 문제들이 있기 때문에 또 그런 것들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모여있지 않습니까?
음, 음, 음. 아, 예.
예, 그러니까 그렇게 될 수가 없고요. 절차의 무효를 갖고 다투는 그런 문제들에 대해서 굉장히 예민하게 반응하시기 때문에 오늘 받았다고 해서 에휴, 그럼 뭐 검토하게 뭐 있어 <laughs> 이럴 수는 없고요.
음.
예, 예, 예.
알겠어요. 예. 이재명 사건 관련해서 그 위증교사의 공범이 유동규 씨 차 사고를 보면서 어, 두려움에 떨고 있다.
네. 예. 예.
빨리 재판 좀 끝내달라.
음.
이렇게 의견서를 냈다 그러는데요.
아, 이 내용을 백, 백 퍼센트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도 뭐 괜찮겠지만 조금은 좀 해석을 해서 받아들이심이 좋을 것 같다 생각이 듭니다.
네. 어, 음, 네.
이제 그 이유는 변호사, 담당 변호사가 이제 배승희 변호사인데 배승희 변호사는 뭐 제가 이렇게 알지는 못, 다 알지는 못하지만 어, 이게 본인이 예를 들어서 공범이었던 위증 공범자가 스스로 탄원서를 냈다.
네. 음.
그러면 이제 자기 의지가 강력하게 들어갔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의견서로 냈습니다.
어허. 예.
변호사 의견서.
음, 음, 네.
예, 그렇게 된다면 이게 변호사의 뜻이 강한지 자기 본인의 뜻이 강한지 아, 이런 여러 가지 측면들이 있어서 이게 이제 어, 예를 들어서 조희대 대법관처럼 중립적인 분이 어떤 말을 했을 때는 그 객관적 판단에 대한 가치 때문에 무게 중심이 확 쏠리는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음, 어. 네네. 음, 네네.
아, 이런 분도 이렇게 생각하는데 이렇게 되는 게 있는데 안타깝게도 이제 배, 배승희 변호사님은 이제 정치적인 성격을 분명히 갖고 계신 분이잖아요.
음, 음, 네.
그러니까 정치적인 성격을 갖고 계신 분이 자필 탄원서나 본인의 어떤 탄원 내용을 어, 이렇게 간접 전달하는 방식으로 하니까 아직 백 퍼센트 이것을 순도 있게끔 다 수용을 할 수 있느냐, 이게 조금 좀 조심스럽긴 합니다.
음, 아하. 음, 아, 그래.
네, 네,
알겠습니다. 그, 근데 유동규 사건, 그 차 사고는 좀 여러 가지로 이해가 안 돼서 다들 좀 걱정을 하고 보고 있는데.
네, 네. 아, 그건 사실입니다. 근데 그렇게까지 교통사고가 발생할 수 있는 그런 구조가 아닌데 사고가 나고 사안 관련돼서 여러 가지의 변화나 또는 이게 보통 보면 이제 쥐가 구석에 몰리면 막 뛰어오르지 않습니까?
예. 예. 음. 음. 어, 그렇지. 물라 그러지.
예. 뛰어오르는 쥐 보신 적 있죠? 어, 엄청 무섭잖아요.
예, 있어요. <clears throat> 음.
뭐 이따만한 게 뛰어오르니까.
네.
저도 옛날에만 그런 기억이 있는데 그런 것처럼 이제 쥐도 구석에 몰리면 지렁이도 밟으면 꿈틀하고 이런 상황처럼 극단적인 행동을 할, 할 수 있다는 점에서 분명히 위험한 상황들이 어, 발생할 수 있고 또 증인이나 또는 공범으로 돼서 증언을 해야 될 중요한 사람들이 스스로를 보호하고 그 사람들을 보호해줘야 될 조치가 필요하다는 점, 이 점에 대한 거는 저도 충분히 어, 필요성이 더 크다라는 생각은 합니다.
네. 음. 네. 음. 네.
네.
알겠습니다.
송영길이가 그 진술 거부권이요?
네.
묵비권을 행사했다고요?
아, 네.
예. 왜 웃으세요?
아, 예, 웃으면 안 된다고 했는데 댓글에서 혼났거든요.
<laughs>
저번에 보니까 왜 방송하는데 웃고 그러냐고. 그래서 아, 그래서 이제 안 웃으려고 했는데.
어. <laughs> 참을 수가 없네.
네. 아, 예. 아니 이분이 영장 다 기각시키겠다, 자기 죄 없다, 이런 게 뭐 조, 네, 조사할 게 뭐가 있냐, 뭐 이런 얘기 막 하셨잖아요.
<laughs> 예, 마이크 좀 가까이 대. 예. 어. <laughs>
근데 가서는 아, 말씀을 안 하시고 오셨잖아요.
그래요. 예.
예, 예. 그리고 뭐 이게 부당하게 수사가 이런 정치적인 수사다 그렇게 하고 오셨죠.
음. 어.
아, 글쎄요. 왜 이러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좀 정치인이면 좀 멋있게 해야 되지 않나요?
아, 그래요? 어.
그렇지 않나요? 그러니까 좀 정치라면 정치적인 퍼포먼스를 등장할 때도 멋있게 등장해야 되지만 퇴장도 뭔가 좀 타이밍도 생각하고 자기 지지자들이었던 분들도 생각을 좀 해줘야 되고, 이분 송, 송영길 의원을 지지했던 분들 입장에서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laughs> 음, 음, 음. 음. 어, 음.
예, 아무리 지지해 준다고 해도 이렇게까지 행동을 하는 거 보면, 아니 왜 내가 지지했던 그 정치 중진 정치인이 코미디언이 돼가지?
음. 네.
이렇게 생각을 하는 순간부터 그분들 마음이 얼마나 쓰라리겠어요.
음.
이제 그런 점에 대해서 되게 안타깝고, 지금 이 사안 관련돼서 불법 정치자금을 먹사연 통해서, 예, 먹고 사는 문제 연구소 통해서 팔억 정도를 수수한 것으로 보인다.
음. 음. 어. 음.
되고 그중에 일부는 뇌물죄 혐의가 있다라고 지금 검찰에서 거의 파악을 하고 있는데, 이 내용에 대해서 보도를 단독으로 엠비씨가 했어요.
어. 어.
확실하다는 얘기 아닙니까?
음.
그런 상태에서 영장 청구 곧 나갈 거다.
음.
뭐 나갈 수밖에 없는 구조 안에 있고요.
네.
진술 거부권 했을 때 진술 거부하는 방식과 관련돼서도 기존에 외부에 있었던 진술들, 그리고 현재 진행되고 있는 윤관석 의원 관련된 에, 법정 증언 같은 것들, 강래규, 이정근 다 진술이 다 이미 일치돼서 한 방향을 다 가리키고 있기 때문에 영장 청구가 곧 이루어질 것으로 보이고 불가피할 것으로 봅니다.
어. 예. 네네. 그 송영길이는 영장 기각 자신 있다고 또 그러던데.
발부될 거에 제가 겁니다.
<laughs>
네, 발부된다에 겁니다 저는. 네.
<laughs>
네.
그렇죠. 여러 가지로 웃기는 사람이네. <laughs> 어, 이재명이가 재판과 본회의가 딱 겹치니까 재판을 선택했네요.
네. 그러니까요, 이분은 국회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음. <laughs> 그러네.
네.
어.
자기 형사 피고인의 지위가 더 중요한 거죠.
음, 더 중요한 대로 가지 아무래도.
네. 사실 박사님도 많이 얘기하지 않으셨습니까?
예.
계양을에 대통령 후보 나갔던 사람이 왜 나갑니까?
예.
선거 패배하자마자 보통은 나, 나가서 좀 수양을 하고 돌아오고 당대표 시킨다고 해도 아, 고사하고 미안하게 됐다 이렇게 우선 자리를 비우고 이 뭔가 좀 스스로 이게 와신 상담하는 <laughs> 시간을 좀 보내야 되지 않습니까?
음, 음. 그렇지. 예. 음. 어. 네.
예의가 없잖아요.
어허.
나 졌어. 어, 아깝게 졌네? 나 계양을 나갈 테니까 그 자리 비워줘.
음.
나가갖고 계양을 당선돼서 국회의원 돼갖고 방탄치고 비닐하우스도 아닌데 이렇게 하고 있잖아요.
음. 네. 예. 음.
이렇게 해서 국회를 완전히 대한민국 국회를 전 세계 웃음거리 만든 거 아닙니까?
<laughs> 어. 음.
그러니까 뭐 좋게 얘기하면 학술적 연구 가치가 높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유례없는 우리가 책상에서 탁상공론으로나 생각해봤던 그런 일이 대한민국에서 벌어지고 있다 소리 듣고 있는 겁니다.
예. 음.
이게 얼마나 비참한 얘기입니까?
음. 그 말씀하시니까 송영길이나 이재명이나 또 문재인이나 뭐 여- 여- 있어요.
네. 예.
뭐 김남국이 뭐 조국이 뭐 다 진짜 아주 흥미진진한 연구 대상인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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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내용 관련돼서 저 최근에 제가 생각한 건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음.
중화인민공화국 아닙니까?
예.
그쵸?
어.
조선인민민주주의공화국.
예.
그래서 그 인민은 공산당만 인민입니다.
인민. 그렇죠. 예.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착각을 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분들의 머릿속에 있는 국민과 인민은 여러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음. 음.
예.
음.
그러니까 이런 행동을 할 수가 있죠.
음.
안 그렇습니까?
음.
제가 만약에 국민들 전체에 대해서 이재명 대표가 또는 송영길 의원이 현재 국민 전체의 대표자다.
음.
나는 국민 전체를 위한 정치가다. 어떤 이렇게 행동을 합니까?
음. 음. 그래.
국가 돈 써가면서.
<laughs> 그래. 그 참. 그 이재명이는 이제 지 재판밖에는 저 뭐 생각이 없는 거죠.
그렇죠.
어, 그렇게 봐야죠.
예, 그렇습니다.
국회를 포기하고 재판장에 갔으니까.
아니, 본회의를 국회에서 재판 관련해서 재판부가 아무리 뭐라고 해도 아, 나는 오늘 출석은 어렵다.
음. 음.
그렇게 얘기하면 재판부가 어떻게 하겠습니까? 국회 본회의가 중요한 것도 알고.
음. 음.
근데 마음상으로는 그 재판 절차에 참석하는 게 본인한테 더 중요하다 생각을 한, 하는 판단을 하는 거죠.
음. 아하.
예, 그, 그런 상태, 그런 지경에 이르렀다고 한다면 심리 상태는 충분히 우리가 미루어 짐작할 수 있는 상태 아닙니까?
음. 아하. 그렇군요.
네.
조민희는 뭐 혐의는 인정하는데 기소 공소한 건 무효라는 게 뭐예요?
<laughs> 그러니까 여, 여, 여기도 또 왜 이러는지 모르겠는데, 네, 이거 받아들여줄 수 있는 주장이 안 돼요.
어.
그러니까 지금 이 얘기의 핵심이 뭐냐?
어.
사건이 있었던 게 이천십육 년이고 옛날부터 있었던 사건이었는데 왜 이제 기소하냐?
어, 어. 음. 어.
아빠 엄마 기소할 때 나도 같이 기소하지. 뭐 이런 얘기거든요.
어. 아, 어,
근데 행정 절차가 정리되는 것을 봐서 검찰에서는 그걸 기소 여부에 대한 판단할 수 있는 재량을 갖고 있어요.
어. 어.
그걸 갖고 무효다, 유효다 이렇게 판단.
음.
왜냐면 이 문제와 관련해서 핵심적인 것은 권력을 갖고 있었던 그 조국 교수, 어, 조국 전 장관과 관련된 문제를 해결하고, 사실 여기는 기소할까 말까 고민해야 되는 단계일 수도 있고, 기소한다고 한다면 어떤 관점에서 기소할 것인지도 고민해 볼 수 있는 거죠.
음. 음. 어. 음. 네.
검사가 들고 있는 권한 자체로서 기소할지 기소하지 말지 이 권한도 있는데 본인이 반성하고 죄송합니다 머리 숙였으면 기소까지 했겠습니까?
음.
빳빳하게 고개 들고 다니면서 내가 뭐 잘못했어요 라고 다니니까 아 이건 사회적으로 한번 어, 서리를 한번 맞춰야 된다.
음, 음, 음,
그런 여론이 생기니까 어쩔 수 없이 기소한 거 아닙니까?
어,
그러니까 본인이 지금 기소를 당하게끔 만들고 공소제기가 무효라고 주장을 하니까 재판부에서는 주장을 들어주긴 하지만 도대체 어, 저분이 무슨 소리를 본인 스스로 하고 있는지 생각을 하고 있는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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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기에 더해서 입시 비리 혐의는 또 인정한다고 얘기를 했어요.
어, 혐의를 인정하면 재판은 쉽게 끝나겠네.
자백이니까 간이공판이죠. 예, 간이하게 처벌하면 됩니다. 대신 간이하되 세게 처벌하면 되죠.
어, 어,
예, 이렇게 되면 판결문에 들어갈 문구가 딱 두 개입니다.
어, 음,
전혀 반성하지 않는다. 전혀 반성하지 않는다. 해당되는 절차와 관련해서 국가 사법 질서와 관련돼서 어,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밖에 쓸 수가 없어요.
음, 음, 음,
이렇게 되면요. 예, 해당되는 재판부에서 들으면서 박사님이 판사면 <laughs> 법정 구속시키시겠죠. 근데 이제 판사님들이 그렇게 하진 않지만 안타깝게 바라볼 겁니다.
어. 그러면 근데 이런 거는 이 조민이는 잘 모르는 얘기일 텐데 뭐 검찰 공소제기가 무효다 뭐 등등 이런 얘기가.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최근에 이렇게 어 변호사들을 이제 후배도 있고 선배들도 있고 여러 명을 이제 만나서 얘기를 해보면 이제 법이라는 게 사실은 인간이고 법이 있는 겁니다.
예. 네. 음. 음. 음.
그렇죠?
예.
사람 없으면 법 필요 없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뭐 멍멍이들만 잔뜩 있다.
예.
그냥 멍멍이들만 그냥 살면 되고 그냥 약육강식으로 살면 돼요.
네. 그렇죠. 어.
예, 법이라는 건 인간을 보호하기 위해서 있는 거예요.
그냥 다 서로 잡아먹고 살면 되지.
그렇습니다.
예.
인간의 도덕, 인간의 감정, 이걸 보호하기 위한 안전장치거든요.
예. 음. 네네.
그런 건데 지금 절차라는 걸 막 따지면서 근본을 훼손하는지도 모르고 막 공격하는 그런 젊은 법조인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음. 어.
그리고 그런 어떤 정치적인 색깔에 경도돼서 주장을 하고 그 결과의 후과에 대해서 전혀 고민하지 않는 변호사들도 있어요.
음. 음.
그냥 염려하죠. 굉장히 문제가 되니까.
음.
근데 절대 그렇게 해갖고는 좋은 결과를 얻을 수가 없습니다.
음. 그 상식과 법이 상충될 때가 있잖아요.
있죠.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상식과 법이 충돌할 때에 돌아갈 수 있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음.
모든 사람들에게 그 상식이 옳은지 법이 옳은지 물어보는 방식이 한 가지가 있고요.
음. 어, 예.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상식에 따라서 법을 고치는 방식입니다.
음.
네. 왜냐하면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믿고 있다고 할 때 확실한 객관적 반증을 제출할 수도 없는 수준에 있는 사회라고 한다면 상식이라도 존중하는 게 맞습니다.
음, 음. 네. 음.
근데 해당되는 내용에 대해서 과학적이나 또는 예, 철학적으로 그것을 증명해서 반증을 제시할 수 있는 그런 상태다라고 한다면 상식을 따라가기보다는 사람들이 그걸 설득을 시켜서 새로운 형태의 상식으로 변화시키는 노력을 해야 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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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그 두 가지가 사실은 굉장히 어려운 작업입니다.
그렇죠. 예를 들어서 이제 우리가 예, 자장면이라고 써야 되는데 다들 사람들이 짜장면이라고 부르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제 어느덧 짜장면이 표준어가 되는 거거든.
짜장이지. 그렇습니다.
그걸 사람들한테 계속해서 자장면으로 발- 부르세요. 짜장면이면은 벌금 때려요. 이럴 수는 없잖아.
그렇습니다.
어,
짜장면이 됐으면 된 경, 경한 발음으로 된 거에 대해 된 소리 발음 된 것을 인정을 해주는 게 그게 언어입니다.
음, 어,
언어 자체라는 것도 움직이는 생물이고 우리의 상식적 약속 안에 기반하고 있는 거거든요.
예, 음, 음, 음,
그러니까 개딸으면 함했으면 그냥 개딸인 거예요.
어, 어,
그걸 뭘 바꿔요. 지 맘대로. 대한민국 언어를 왜 자기가 단어를 바꿉니까? 지가 여태까지 즐겼는데. 그러면 그대로 써야 되는 거죠. 짜장면이 된 거예요.
어, <laughs> 그렇지.
예, 자장면이 아니고, 예, 자장, 원래 자장면도 아니잖아요.
어, 그렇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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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전에는 더 다른 이름이었잖아요. 예, 그런 이름이었는데, 아, 근데 그걸 뭐 자기가 마음대로 언어를 어떻게 바꿔요? 그거는 굉장히 사고방식 오만한 거예요. 변화하는 언어를 본인이, 아, 이거 좀 과합니다. 아, 그것까지 괜찮아요.
어, 음.
근데 과한 것도 아니고, 아, 왜 개딸이라 불러요? 이건 뭐 어쩌라는 거예요. 그거 안, 그렇게 될 수 있는 게 아니죠.
<laughs> 그러니까
변하는 거예요. 계속 그 상황에 대한 건요. 예.
개딸을 표준어 사전에 올려야 되겠네.
아, 뭐, 언어가 됐죠.
이미 언어가 됐는데 뭐.
이미 그 검색해 보세요.
어, 좋든 싫든.
검색량이 어마어마합니다.
어,
그거 다 기, 막 신문 언론 보도에서 듣보잡이라는 단어를 이미 앞섰어요.
어, 어,
저는 처음에 개, 개딸이 뭐야? 그래서 저도 응상 봤거든요.
어, 어,
봤는데 거기서 어, 그렇게까지 강조된 언어였나?
어,
근데 그거를 나중에 알고 보니까 어, 이상한 표현인가 생각했는데 개혁의 딸이래요. 그래서 뭐 그런가?
어,
근데 좀 단어가 좀 천박하다. 근데 그게 뭐 이재명 대표의 팬카페에서 만들어진 단어다 이렇게 하더라고요.
예,
그걸 신나게 쓰시더라고요.
어,
그래서 그게 살아있는 언어가 됐어요.
그렇지.
우리의 보케블러리가 됐다 이겁니다.
어, 어.
그거 어떡하라는 거예요? 아니 어떡하라는 거예요? 자기네가 다 만들어 놓고 나서.
그래요. 자, 어, 마무리가 마무리 시간이 됐는데 재밌어서 계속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laughs> 어, 마지막 주제로 짧, 짧게 가겠습니다.
네.
음, 그 정율성로 도로명 변경을 하는데 이것들이 <laughs> 통반장들이 거의 저 공개 투표하듯이 뭘 여론조사를 했다 그래요?
예. 예. 예, 예, 예.
<laughs>
자, 이거와 관련돼서는 한번 전체의 그 지역 주민들에 대해서 환기를 하고 개별적인 의견 청취 절차를 좀 밟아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음.
이걸 일방적으로 이렇게 통계 결과가 나온 걸 짓누르는 방식으로 하게 되면 문제가 복잡해질 수가 있거든요.
아, 예. 음.
그러니까 절차적인 문제 또 걸고 나올 겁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 문제에 대해서는 한 명 한 명 자유롭게 익명 게시판 같이 만들어서 의견 개진할 수 있게끔 만들고 아니면 그거를 문답을 좀 반영해서 들어주고 하는 절차들을 거쳐주면 아마 해당돼서 솔직한 마음들, 왜냐면 이게 광주 계신 분들 저도 이제 만나보는데 지역이 워낙 이렇게 끈끈하잖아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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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옆에서 누가 막 이렇게 좀 이렇게 목소리 크게 얘기하고 하는데 아이 아니야 막 이렇게 싸우는 거 점잖아서 별로 안 좋아하세요.
음.
그러니까 몇 분 목소리 큰 분들이 막 이렇게 하면 그냥 그게 목소리가 되는 거예요.
어허. 어허.
이제 그렇게 되는 측면에서 선량한 분들이 아유 뭐 그렇게까지 할 필요 있어 뭐 바꿀 것까지 뭐 이렇게 생각하고 그냥 끝나는 거고 반대했는지 아닌지도 사실 불분명할 수가 있어서 이런 문제에 대해서는 직접 개별적으로 개별 면담을 좀 해볼 필요가 있다.
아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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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노력은 기울여서 문제를 해결하면 굉장히 좋은 모범 사례가 되지 않겠는가라고 저는 조심스럽게 생각합니다.
음. 음. 알겠어요.
네.
이승우 변호사 짜장면 좋아하세요?
아, 좋아하죠. 삼선짜장 좋아합니다.
오늘 변호, 별명이 생기셨어.
뭐요?
짜장면 변호사라고.
아, 진짜요? 아, 네.
<laughs> 그리고 오늘부터 찐팬 나겠다고 하는 분도 계세요.
아, 네. 그래요.
<laughs> 다 이게 좋아하시네.
감사합니다. 네, 네. 아, 네. 아, 네. 코드가 맞아 다행입니다.
어.
네.
그럼 앞으로 한 달간 짜장면만 한번 드셔보시든지.
아, 진짜요? 네.
<laughs> 자, 마무리 한 말씀 해주세요.
네. 네, 제가 이제 그 성북구 보문동에서 태어났거든요.
어.
아, 그래서 삼선교회 안 그래서 갔었습니다. 지난주에.
예.
근데 이제 제 그, 그 외할아, 그러니까 외할머니의 막내 동생, 그러니까 외삼촌 외할아버지가 계신데, 이제 그 요번에 가서 굉장히 큰 감동을 좀 제가 받고 왔어요.
음, 네.
외할아버지가 칠십 년 전에 지었던 그 빨간색 건물이 있으시거든요. 그걸 여태까지 보존하고 계시더라고요.
음, 예. 어허, 예.
그래서 가서 보고 다른 데가 다 재건축 재개발 됐는데 그 건물이 그냥 고스란히 문까지 바뀌지 않고 있는 걸 받고 보면서 제가 두 가지 생각을 했습니다.
네. 네. 음.
아, 제가 고성국TV 처음 나올 때 할아버지 할머니, 제 할아버지 할머니, 외할머니 외할아버지 생각하면서 아, 그분들이 잘 만든 국가를 잘 좀 보호하고 싶은데 그 잘할 수 있는 변호사가 될 수 있을까?
음. 음.
이런 생각 많이 했고요.
네.
또 이렇게 모여서 국가 걱정하시는 분들 많으시잖아요.
음.
내년도 힘든 일 많을 거고, 하지만 좋은 방향으로 잘 보호해서 어, 수도 다 잘 누리시고 복도 다 누리시고 건강도 다 잘 누리셔서 같이 힘든 구간 잘 통과해서 어, 내년도 내후년도 계속 같이 잘 번영하는 대한민국의 국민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요.
네.
예. 고맙습니다. 이 할머니, 할아버지, 외할아버지, 외할머니, 예.
예.
그분들 말씀하시다가 그냥 울컥하셔가지고.
예. 네.
예. 근데 오늘 점심은 짜장면 먹겠다는 분도 계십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laughs> 네, 오늘 죄와벌 이승우 변호사 함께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